자, 이번엔 as if 가정법 보겠습니다. As if 가정법. 주어 동사 as if, as though 주어 현재 동사 과거 동사 had pp. As if, as though. 자, 그럼 숙어니까 외우세요. As if과 as though는 이거는 단어로 외웁니다. 그냥 마치 뭐뭐처럼 이렇게 외웁니다. 마치 뭐뭐처럼. As if, as though. 자, 구별해야 될 거는요. 자, 어휘 천천히 겸손하게 보세요. Even though입니다. Even though. Even though는 뜻이 뭐라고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런 뜻입니다. Even though와 as though를 구별하십시오. As if, as though 마치 뭐뭐처럼 다른 뜻이죠. 이건 같은 뜻이 아니에요. 음. 자, 마치 뭐뭐인 것처럼 할 때 as if, as though 다음에 음, 실제 첫 번째 그 시험 때 잘 나오진 않아요. 두 번째, 세 번째 바로 들어간 다음에 첫 번째는 저까지로 살짝 설명하고 버리겠습니다. 일단 과거 동사 나오면 몇 번 공식? 일 번 공식. Had pp 나오면 몇 번 공식? 가정법의 삼 번 공식. 한다면, 했다면이죠. 그렇죠? 그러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을 집어넣으면 뭐죠? 마치 한다면이니까 현재로 하면 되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렇지 않은데 가정법이니까 사실 반대. 이거는 했다면 삼 번 공식이죠. 그러면 과거로 해서 마치 뭐뭐 이었던 것처럼 또 뭐 했던 것처럼 이러면 되죠. 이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네요. 됐습니까? 어, 간단하네요. 결국은 앞에서 우리가 일, 이, 삼, 사 네 가지 공식 외운 걸로 전부 다 다 써먹을 거야. 일 번, 삼 번이 계속 적용됩니다. 되나요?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과거 동사, 마치 뭐뭐 이었던 것처럼 had pp. I wish와는 달리 as if는 이렇습니다. 와, 그가 마치 연예인인 것처럼 얘기해. 근데 알고 보니 연예인이었다? 이럴 수 있죠. 그죠? 어. 또는 음, 그가 마치 키구초인 것처럼 얘기해. 알고 보니 키구초였어. 이럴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as if는 그럴 수도 있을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있을 때, 그럴 수도 있을 때. 그래서 이건 가정법으로 취급 안 할 거예요. 이것만 가정법으로 보세요. 그래서 as if는 시험 문제 잘 안 나옵니다. 이런 예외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동사 올 수 있어요. I wish는 안 됐잖니. as if는 현재 동사 와서 현재 동사 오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 가능성이 현재는 있다. 이건 가정법으로 취급 안 합니다. 과거와 had 피피만 가정법으로 보죠. 그래서 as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나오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if 주어 다음에 had pp 나오면 뭐죠? 마치 뭐뭐 이었던 것처럼 이렇게 합니다. 다시 as if 주어 과거 동사 나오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 as if 주어 had pp 나오면 마치 뭐뭐 이었던 것처럼. 됐습니까? 일 번 공식, 삼 번 공식. 일 번 공식 뭐니? if 주어 과거 동사 현재 한다면. 삼 번 공식 뭐죠? 과거에 했다면 if 주어 had pp 랄라 되죠? 음. 자, 밑에 봅니다. He looked, 그는 보였습니다. As if 마치 마치 뭐처럼 그가 ill은 아픈이라는 뜻이에요. look은 처럼 보이다. ill 아픈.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for가 동안이에요. 동안. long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아픈 것처럼 보이니, 아팠던 것처럼 보이니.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아파왔던 것처럼, 아팠던 것처럼 보여. 그럼 일 번 같니, 삼 번 같니? 마치 뭐뭐 이 어떤 것처럼, 아팠던 것처럼 보여. 삼 번 공식이죠. Had been 띵동. 좋습니다.
I remember, 나는 기억해. The event, 그 사건을 기억해. 이벤트 사건. Remember 기억하다. 기억해줘, 잊지 말아줘. 나중에 배울 날이 있을 거예요. Remember 기억하다. 이벤트 사건입니다. 아, 겸손하게 겸손하게. 자, clearly 분명하게. 이건 일 번 clearly 분명하게 그 사건을 기억합니다. 마치 뭐처럼 이 그 사건이 yesterday 어제죠. 어제. 어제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happen 뜻이 뭐라고요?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죠? 일어나다 발생하다. 자, 우연히 일어날 때 보통 happen을 씁니다. 마치 그 사건이 어제 일어났던 것처럼, 어제 일어났던 것처럼, 어제 일어났던 것처럼. 그럼 일 번이 삼 번이 어제 뭐뭐 했던 것처럼 삼 번이죠. 그래서 에, had 플러스 pp, happen의 피피는 happened인데 여기에다가 뭐 들어가야 돼? had가 들어가야 되네요. 그죠? 어, 했던 것처럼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she treat me, treat이 뭐죠? T R E A T, treat, T R E A T. 단어 다 외워야 됩니다. 이게 대우하다, 대하다, 뭐 치료하다. I treat 하면 한 통 낼게 이런 뜻이 되기도 합니다. It's my treat. 내가 한 통 낼게 이럴 때 쓰는 표현이죠. 아, 그녀는 나를 대우합니다. 마치 뭐뭐처럼, 마치 내가 a baby 애기 뭐죠? As if 다음에 과거 쓰면은 뭐뭐인 것처럼 이제 애기인 것처럼. As if 다음에 had pp 적으면 뭐죠? had pp 적으면 뭐뭐 이 어떤 것처럼 삼 번 공식이잖니. 그는 나를 애기인 것처럼 대우해. 아니면 그가, 그는 나를 애기이었던 것처럼 대우. 뭐가 자연스럽니? 아, 당연히 모든 사람은 애기이었었죠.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지금 애기가 아닌데 지금 애기인 것처럼 대우하는 거죠. 그래서 애기인 것처럼 뭐가 정답이 됩니다. 됐나요? As if, as though 다음에 과거 나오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 had pp 나오면 마치 뭐뭐 이 어떤 것처럼 이렇게 기억합니다. 일 번 공식, 삼 번 공식 떠올려주시고. 자, 그러면 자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다 돼갑니다. It is time 가정법 볼게요. 뭐뭐 할 때다 이런 뜻인데 왜 it is time 다음엔 가정법 적어야 되나? High time, about time 이거 신경 쓰지 마지만 바야흐로 마치 뭐뭐 할 때다 이런 뜻인데 이거 있든 없든 마찬가지. It is time이나 it is high time, it is about time. 뭐뭐 해야 할 때다. 생각 상식적으로 뭐뭐 해야 할 때다 그러면 뭐뭐 해야 할 때다? 뭐뭐를 해야 할 때다라고 하면 한 거야 안 한 거야? 지금 안 하고 있지. 안 하고 있으니까 해야 할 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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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공부 지금 해야 할 때야. 공부해야 될 때라고. 공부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 시비 거는 거죠. 공부 안 하고 있는 거죠. 현재 안 하고 있을 때 해야 할 때다고 하겠죠. 현재 안 하고 있을 때. 현재 사실 반대. 아니, 현재 사실 반대는 가정법 과거, 과거 동사 이런 거 있었죠. 일 번 공식입니다. 그죠? 만약 한다면, 현재 한다면, 현재 안 할 때 현재 한다면 이랬잖니. 그래서 현재 안 하니까 현재 해야 할 때다. 몇 번 공식? 일 번 공식입니다. 그래서 무슨 동사? 과거 동사. 해야 하다니까 should를 살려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적어도 됩니다. 동사 해야 할 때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외워야 되네. 나중에 우리 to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하면서 해야 되는데요. For A to 동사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주어가 어디로 오고요? A 자리에 오고요. 이 동사는 여기 와서 이는 A가 동사 해야 할 때다. 해석은요. A가 이거 외우세요. 동사 해야 할 이런 뜻이다. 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외우시나요? It is time 다음에 주어 과거 동사, should 동사 원형, for A to 동사. 다시. It is time 다음에 주어 과거 동사, should 동사 원형, for A to 동사. 자, 마지막. 시작. It is time 다음에 주어 과거 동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for A to 동사. 음. 자, 집어넣어 볼게요. 뭐뭐 해야 할 때야. 자, 주어져 네가 go to bed 자러 가다입니다. Go to bed가 뭐라고요? Go to bed가 자러 가다, 침대에 가다니까. 음. 너 자러 가야 할 때야. 과거 동사 뭘 적을래? Go의 과거는 went 알죠? 음. Go 과거 뭐니? Went. 과거 동사 뭐였죠? Gone. 이게 현재, 이게 과거 동사, 과거 분사입니다. 항상 복습 준비되어 있어야 되죠. 과거 분사의 분사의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니은으로 끝났죠. 그래서 가다, went 갔다, gone 하면 이미 가버린 해서 사라진 뜻이야. Gone 이미 가버린. 그죠? She's gone, she's gone. 그녀는 가버리고 여기 없다. 근데 이미 가버린 gone이라는 표현을 쓰죠. 음. 자, 됐죠? 그래서 과거 went 적었고요. 그 다음에 should 동사 원형이니까 should 동사 원형은 go죠. Go 가야 할 때다. 그 다음에 for A to 동사 쓰면 되네. A가 뭐죠? You가 내려옵니다. For you. 그 다음에 동사 내려오면 to go. 네가 가야 할 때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게 됐죠. 어, 너 자러 가야 할 때 어떻게? It is time you went to bed. It is time you should go to bed. It is time for you to go to bed. 이렇게 씁니다. 됐죠? 음. 자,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면 어떻게 될지 이제 확인해 볼게요. 딴딴따라딴. 자, if 주어 과거 동사, if 주어 had pp, 일 번 공식, 삼 번 공식. If it should rain. 아, should는 우리가 앞에서 본 거 없죠? 그냥 이것도 과거 동사라고 생각하세요. shall이 과거거든요. 이것도 과거 동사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가정법 미래에서 아주 불확실한 상황, 뭐 이럴 때 쓴다라고 나옵니다. 의심이 강하게 될 때. 그래서 이럴 때 쓴다고 나오지만 따로 과거, 과거 완료에는 가정법을 안 배울 거라고 그랬어요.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if it should rain도 그냥 가정법이다라고 기억하고 도치만 기억할 거예요. 어떻게 그냥 비가 온다면 if 주어 과거 동사 전부 다 일 번 공식으로 보면 되네. 과거 동사 일 번 공식, had pp 몇 번? 삼 번 공식입니다. 됐나요? 음. If it were not for는 숙어로 외우세요. If it had not been for도 숙어로 외웁니다. 이거는 현재 없다면 이런 뜻이에요. 외우세요. If it had not been for는 외워야 됩니다. 과거에 없었다. 이건 숙어로 외워두시고. 자, if I were, if를 생략하면, if를 생략하면 주어 동사가 어떻게 바뀌냐면 동사 주어 이렇게 순서가 바뀝니다. 바꿔주죠. 음. 자, if 생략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요. 그럼 뭐가 되겠니? 순서 바뀌어서 were I 이렇게 되면 음, 갑자기 were I가 나왔어요. 그러면 아, if I were를 if 생략하고 도치한 게 아닐까 해서 해석을 내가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역시 if 생략하면 순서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Had I known.
내가 과거에 알았다면 이런 뜻이 되죠. 원래 동사가 이렇게 앞에 나오면 의문문이 돼야 돼, 원래. 근데 의문문이 아니야. 아, 그러면 앞에 if를 생략하고 주어 동사 순서를 바꿨나 보다. 너무 쉽죠? 생략하면 순서 바뀌는 거니 should it rain 이러면 되네. 비가 온다면. If it were not for 이거 뭐죠? 똑같이 뭐 생략 생략 바꾸고 바꾸고 하면 되죠. 뭐가 되죠? Were it not for 이렇게 하면 되죠. If it had not been for 뭐니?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음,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면 주어 동사가 도치적 순서가 바뀌는구나. 현재 없다면 뭐니? If it were not for. 현재 없다면 뭐라고? If it were not for. If를 생략하면 뭐니? 순서 바뀌어서 were it not for. 과거에 없었다면 If it had not been for. 뭐라고요? If it had not been for. If it had not been for. 자, if를 생략하면 had it not been for. If를 생략하면 had it not been for. 됐죠? 가정법 끝났습니다. 그러면 가정법 총 정리해보죠. 일, 이, 삼, 사만 외우면 되죠. 자, 일 번 공식 현재 한다면 if 주어 과거 동사 과거에 했을 텐데 주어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삼 번 공식 과거에 했다면 if 주어 had pp. 사 번 공식 과거에 했을 텐데 주어 조동사 과거 have pp. 됐죠? 네, 수고하셨습니다.